닭장에 왔습니다. 오늘 비가 잠깐 내려서 식물들이 파릇파릇합니다. 닭장 주변에 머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닭장 머위가 이렇게 귀엽게 겨울이 오는지도 모르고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 뜯어서 저기 머위 나물을 한번 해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릴 때는 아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파는 어떻게 이렇게 제대로 잘 안 자라고 있습니다. 좀 크다가 아마 좀 비좁아서 그렇지 않나 싶기도 하고 원인을 모르겠어요. 노랗게 못 자랐습니다. 얘는 가을이 되어야만 자라지 않을까. 그다음에 여기 유채는 제가 초보 농민이어서 너무 저기 비좁게 심었습니다. 저 빽빽해서 지금 뽑아서 닭들 주고 있습니다. 뭐 닭모이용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기 깻잎용 들깨인데 저번에 서리가 하루 와서 이렇게 뭐 그냥 가을을 맞고 말았습니다. 애들이 쭉 이렇게 닭장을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닭장 풍경은 이렇습니다. 바깥에 이렇게 시스템 아시바 가지고 만들고 닭장이 한 벌써 한 7, 8년 정도 됐죠. 그물이 있고 새들 들어가지 말라고. 그래서 참새들이 어디서 들어온지 항상 보면 두세 마리 들어가 있어요. 저기 위에 아마 구멍이 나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놔두고 있습니다. 참새도 같이 살아야죠 뭐. 근데 뭐 애들이 무슨 조류 독감에 걸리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이제 닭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닭과 함께 병아리들이 이렇게 애기들이 여기 모여 있네요. 아이고 애들아, 비가 와서 괜찮니? 뭐 끊임없이 녀석들이 뭐 먹이 활동을 합니다. 아마 이런 닭들은 조만간에 이제 보내려 그러는데 좀 나이가 든 닭 같습니다. 닭의 그 다리를 보면 나이 든 닭을 알 수 있다 그러네요. 제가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면, 그래서 한번 며칠 동안 관찰을 했는데 이렇게 그 노계를 다른 데 보내려 그럽니다. 이 녀석도 지금 여기 보이는 녀석도 노계가 틀림없습니다. 젊은 닭들은 이렇게 그래서도 광이 나고 반짝반짝한데 사람이나 닭이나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보스가 있고요. 저기 청년 닭들이 있습니다.
세컨 보스 녀석이 이렇게. 녀석이 지금 세컨 보스인데 보스가 없을 땐 사랑을 나누려 해서 보스하고 조금 갈등하고 있습니다. 네, 나한테 오지 마세요. 안 와도 돼. 조금 안 돼. 닭장에는 이렇게 낙엽이 있으니까 애들이 좋습니다. 가을 흥취도 느끼고, 땅도 이렇게 질척대지 않고. 네, 어미닭입니다. 애기들 데리고 다니느라고. 엄마가 부르니까 이제 10마리의 병아리들이 엄마 따라가네요. 애들이 해가 안 나서 그런지 추운가 봐요. 네, 대장수닭이 아주 배려도 없이. 네, 평화로운 닭장 풍경입니다. 애들이 뭐 이렇게 조용히 가을에 낙엽 밟으면서.
얘들아 안녕. 오늘 촬영 여기까지. 안녕.